이랬는데 요래됐슴당. 미니냐오. 각이다. 어? 이것이 민재킴?
나 투엘인데 민재 그립다.
해리 두 개여서 투. 여이. 헤헤헤헤. 흔들릴 뻔한 편안함 리디거. 어? 여여여여. 그렇지.
수고요.
야! 자, 들어가자. 응? 존나 잘 막네. 예, 각이죠? 아니! 행복해져라, 행복해져라, 행복해져라.
너가 해리포터야.
정체를 공개해야 하...
따봉! 따봉!
아니, 왜 나한테만! 나이사. 네, 오늘은 전체적인 팀 리뷰를 해봤습니다. 에? 저 피모 잘한다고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아참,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